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역시 요즘 혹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중 어떤 기도가 기억나십니까? 여러 가지를 기도했지만 어, 기도드렸던 것들이 잘 기억나진 않으시지 않나요? 혹시 기억나지 않는다면 어쩌면 우리가 진정한 믿음으로 기도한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했지만 기억나지 않기 때문이죠. 저도 누군가와 기도 제목을 나눌 때 망설일 때가 있습니다. 물론 어, 마음속 깊이 있는 기도 제목을 나누기를 꺼려서 그런 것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어, 제가 했던 기도들이 잘 기억나지 않기 때문이죠. 믿음으로 무언가를 가지고 기도하는 것들이 없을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나곤 합니다. 제가 유스 사역이나 청년 사역을 할 때, 다른 사역들을 할 때 기도 제목을 나눌 때 어, 이렇게 초신자나 아니면 믿음이 연약한 친구들은 어, 기도 제목이 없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떤 기도를 제대로 하나님께 드리고 있지 않은 것이고 기도할 필요조차 못 느끼기 때문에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쩌면 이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요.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리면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저도 그런 적이 있는데요. 청년 때 하나님께 이렇게 작정 기도를 한 달 동안 하고 기도를 열 가지 정도, 몇 가지 정도 제목을 적어서 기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 시간이 지난 후에 살펴봤더니 그 기도했던 제목들이 모두 응답된 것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저희 믿음이 연약한 것을 아시고 또한 이 기도의 놀라운 역사에 대해서 어, 체험하도록 은혜를 베푸신 것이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저에게만 주신 특별한 은혜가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나 이런 기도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가 모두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은 잘 알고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다. 많은 경우에 여러 가지 이유를 대고 기도하지 않는데요. 어, 때로는 기도하고 싶지만 네, 기도의 습관이 잘 잡혀져 있지 않기 때문에 기도하지 못할 때도 있고, 때로는 바빠서 기도하지 못할 때도 있고요. 어, 때로는 갑자기 중요한 일이 생겨서 기도하지 못할 때도 있죠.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지 못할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기도해야 할 몇 가지 이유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교훈하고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과연 우리가 왜 기도해야 하는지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먼저 보길 원하는데요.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왜 기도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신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백 퍼센트 응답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백 퍼센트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니 우리가 기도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꼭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기도할 때 그러면 어떤 것들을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될까요? 먼저 불가능한 것들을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만 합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을 우리가 기도할 것 같지만 기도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서 오히려 불가능해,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은 잘 기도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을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혹시 어떤 특별한 병에 걸리셨습니까? 어, 불가능해 보이지만 그것을 낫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취직과 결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다면, 어, 그런 기도 제목이 있다면 그냥 그것을 마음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침과 저녁 어, 기억하시고 매일 하나님께 간구하셔야만 합니다. 혹시 가정의, 가정의 화목이 깨졌습니까? 가정에 어떤 특별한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 불가능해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어, 그 문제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또한 우리가 기도해야 할 구체적인 것들은, 어, 작은 일일수록 더 하나님께 기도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친한 사이의 친구들은 정말 작은 일, 세세한 일까지 다 나눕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가운데 세세하고 작은 일까지 다 하나님께 아뢰야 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기도하십시오. 물건을 잃어버리셨습니까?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집을 정리해야 하는데 어, 정리하기가 싫으십니까? 청소해야 하는데 청소할 힘이 없으십니까? 하나님께 그 힘을 달라고 기도해 보십시오. 어, 혹시 공부해야 하는데, 일을 해야 하는데 어, 이 일하기가 싫거나 아니면 어, 공부에 대한 두려움, 시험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 기도하십시오. 구체적으로 세세하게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는지를 그리고 나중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할 것은 오랫동안 기도했지만 응답받지 못한 것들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오랫동안 마음에 품었던 것들인데 오히려 그런 것들을 잘 기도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이미 한번 기도했지만 응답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마음속 깊이 가지고 있던 소원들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친척이나 가정 안에 혹시 불신자가 계십니까? 그 불신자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어, 교회 다니다가 멈춘 가족 식구가 있습니까? 오랫동안 그 가족을 위해서 기도했지만 이들의 마음이 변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에게 교회 나가자고 잔소리하기보다 오히려 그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멈추지 마십시오. 아침, 저녁 어, 꼭 어, 그를 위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무릎을 꿇고 간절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불가능해 보이는 기도 제목, 작은 기도 제목, 혹은 오랫동안 기도했던 그 제목들을 포기하지 말고 간절하게 믿음으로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 기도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혹시 기도 제목이 무엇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면 바로 주저하지 않고 내가 기도하고 있는 것들을 말할 수 있는 네, 그런, 어, 상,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어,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계속해서 보기 원하는데요. 구 절과 십 절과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왜 마태는 여기서 이 떡과 돌을 대조하면서 그리고 생선과 뱀을 비유하면서 대조하면서 이 기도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셨을까요? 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을까요? 유대 문화에서는 이 비슷한 이미지로 이 두 가지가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비슷한 이미지일지라도 서로 너무나 다른 것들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들에게, 그쵸? 어, 우리는 아들의, 아들이 좋은 것을, 혹, 혹시 안 좋은 것을 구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어, 그에게 어, 주, 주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도 혹시 우리가 구할 때, 기도할 때 우리가 잘 알지 못해서 우리의 지혜가 어, 좋지 못해서, 뭐 지혜가 없어서 혹시 안 좋은 것을 하나님께 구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꼭 기도해야 할 두, 두 번째 이유인 것이죠. 때론 우리가 우리의 지혜가 없어서 우리 눈에 보이기에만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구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가장 좋은 시간에 그리고 가장 좋은 것으로 그렇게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믿고 하나님께 나와 우리 기도를 포기하지 않는, 그리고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래서 이 기도를 통해서 때로는 신앙생활 하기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럴 때 기도를 통해서 헤쳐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왜 기도해야 하는지를 주여 함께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백 퍼센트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간절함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이 믿음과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나와 포기하지 않고 정말 어, 계속해서 매일같이 하나님께 엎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로 기도를 시작해서 정말 간절한 간구까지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셔서 날마다 주님과의 깊은 교제를 기도를 통해서 해나가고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능력을 발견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